점점 더워지는 날씨와 고민되는 여름휴가, 절로 시원해지는 탁 트인 바다와 함께 수영을 즐길 수 있는 호텔에서의 호캉스. 오늘은 부산에서 호캉스 즐기기 딱 좋은 오션뷰 수영장 호텔을 소개합니다. 자세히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해운대 가성비 호텔로 떠오르고 있는 베이몬드 호텔. 요즘 올스티비도 굉장히 가고 싶은 호텔 중 한 곳입니다. 해운대 루프탑 수영장으로 유명세를 펼치고 있는 호텔로 오픈한 지 오래되지 않은 따끈따끈 신상 호텔이에요. 깔끔한 객실과 막힘없는 창의 view로 멋진 ocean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해운대의 베이몬드 호텔. 해운대 신상호텔답게 객실에 헤이지니가 구비되어 있어 조명도 음성으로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점. 룸서비스도 제공되기 때문에 밖에 나가기 귀찮고 피곤하다면 객실에서 룸서비스를 즐겨보는 것도 좋겠죠? 베이몬드 호텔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ocean view 루프탑 수영장. 부산 수영장 호텔 중에서도 굉장히 가성비가 좋으면서 ocean view와 함께 즐기는 수영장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호텔 투숙객이라면 무료로 이용이 가능해서 별도 요금이 추가되지 않아요. 베이몬드 호텔은 애프터눈티 서비스도 제공되고 있는데요. 하이 디럭스와 스위트 객실에서 투숙한다면 애프터눈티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서 더욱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곳이에요. 해운대 마린시티에 위치하고 있는 럭셔리한 부산 파크하얏트. 외관부터 럭셔리라는 단어가 적혀있는 것 같은 호텔이에요. 통 유리창과 높은 층고를 자랑하는 호텔로 굉장히 이국적인 느낌까지 자랑하는 부산의 럭셔리 호텔입니다. 환상적인 전망과 고급진 서비스로 편하게 휴식할 수 있는 부산의 호캉스 호텔 파크하얏트. 바다에 인접한 위치로 아찔한 ocean view를 자랑하는 부산 파크하얏트의 객실. 부산의 랜드마크로도 볼 수 있는 광안대교를 감상할 수 있는 넓은 유리창이 파크하얏트의 매력 포인트예요. 객실에서는 ocean view 또는 요트 경기장 view를 감상할 수 있으니 취향에 맞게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실내 수영장이지만 큰 유리창으로 바다를 바라보며 수영할 수 있는 파크하얏트의 수영장. 동남아 휴가 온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정원 컨셉의 인테리어를 뽐내는 곳이에요. 밤이 되면 바다와 함께 광안대교의 야경을 감상할 수 있답니다. 또 여행의 피로를 풀어주기 좋은 사우나까지 구비되어 있어요. 해운대 바다를 코앞에서 감상할 수 있는 부산 수영장 호텔. 해운대 호텔 중 수영장 호텔로 당연히 빠질 수 없는 파라다이스 호텔입니다. 해운대 해수욕장과 가장 가깝게 자리 잡은 부산 오션뷰 호텔로 연인뿐만 아니라 가족여행으로도 늘 사랑받는 호텔이에요. 깔끔한 객실은 일반 객실 외에도 테라스가 함께 준비되어 있는 객실도 있어서 발코니에서 커피와 함께 해운대의 전망을 감상하기 더없이 좋답니다. 부산 여행을 제대로 실감할 수 있는 파도 소리와 함께 침대에서 뒹굴뒹굴할 수 있는 깔끔한 객실.
부산 파라다이스 호텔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씨메르. 본관 사 층에 자리 잡고 있는 오션스파 씨메르는 해운대 해수욕장을 바로 앞에서 바라보며 힐링할 수 있는 장소. 여러 개의 온천탕으로 나눠져 있어 여름에도 겨울에도 사계절 내내 제대로 힐링할 수 있는 럭셔리한 시설을 뽐낸답니다. 그리고 마치 바다와 맞닿은 듯한 야외 오션스파 풀. 아찔한 ocean view를 담은 인피니티 스파와 풀을 즐길 수 있어 마치 동남아로 휴가 온 듯한 멋진 사진을 남기기에도 좋아요. 가족여행으로 인기가 많은 곳이다 보니 아이를 위한 키즈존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게임과 함께 교통안전 의식을 높일 수 있는 비엠더블유 키즈 드라이빙 존부터 부모님도 함께 즐길 수 있는 플레이스테이션 존까지 가족여행으로도 정말 제격인 부산 호텔이랍니다. 오늘 올스티비에서 준비한 부산 오션뷰 수영장 호텔은 여기까지. 미리 준비하는 부산 호텔 예약은 더보기란과 댓글의 최저가 링크로 확인해주세요.